미분 가능 함수 fx가 임의의 실수 ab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한대. F의 a 플러스 b는 fa 더하기 fb 플러스 3ab를 만족하고 f'0의 값이 2일 때 f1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. 자, 여기서는 선생님은 편미분이라는 걸 사용을 할 건데, 우선 항상 첫 번째, 모든 실수, 두 임의의 실수, 두 변수 ab에 대하여 미분 가능하다라고 한다면, 자, 대부분의 문제는 얘네들이 x, y로 되어 있으니까 x, y로 바꿔볼게. 그게 더 낫겠지? x, y, fx, fy 더하기 3x, y의 형태가 되어 있을 거고, 첫 번째, 이런 식이 나오면 x에 0, y에 0을 대입하는 거야. 그럼 f0은 f0 더하기 f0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f0은 0이라는 값을 얻어낼 거고요. 자, 두 번째, 이제부터 편미분이라는 걸 들어갑니다. 편미분. 자, 쉽게 얘기해서 편미분이라고 하는 거는 위에 있는 식에서 변수가 몇 개이기 때문에, 두 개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편들자 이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의 x 플러스 y는 fx 더하기 fy 더하기 3xy의 형태인데, 얘를 y에 대하여, 이 식을 y에 대하여 미분할 거야. 이 식을 y에 대하여 미분, y에 대하여 미분할 거야. 자, 그러면 얘를 편들었잖아. 그렇다면 x는 y에 대하여 미분한다는 건 y를 변수 취급하는 거니까 x는 계수 또는 상수 취급한다 라는 거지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f'의 x 플러스 y가 될 거고, 얘는 이런 거지. 함수에서 f3이라는 거는 함수에다가 3이라는 수를 넣은 얘도 하나의 상수야, 상수. 그러니까 fx라는 애는 상수 취급하다 보니까 미분하면 얘는 0 되는 거고요. 얘는 f'(y). 그리고 얘는 y 앞에 계수가 3x야. 그러니까 y를 미분하면 그냥 3x라는 형태가 되겠지. 맞아요? 자, 두 번째, y에 대하여 미분했으면 위의 식에다가 y는 0을 대입합니다. 자, y에다 0을 대입하면 f'(x는 f'0 더하기 3x의 형태가 될 거고, 결국 f'x라는 도함수는 3x 더하기 f'0이 얼마? 2, 3x 플러스 2가 된다는 얘기지. 자, 그럼 내가 원하는 fx라는 애는 integral 3x 플러스 2 dx의 형태가 되는 거고, 그러다 보니 처음에 f0은 0, 얘가 뭘 위한 거야? 그렇지, 적분 상수라는 걸 구할 수 있겠지. 적분 상수 c가 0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결국 얘는 2분의 3x의 제곱 더하기 2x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게 바로 편미분을 이용한 도함수를 구하는 방법입니다. 이해갑니까?